이거 잡아 뭐.
내가 이 돌, 할아버지! 내가 이 돌을 치웠는데요.
어.
거기 까만 물고기가 있는데 너무 났어요.
도망갔어. 다슬기. 수빈아. 다슬기.
이거
이거 보여줄게. 다슬기도 있고. 여기 있다.
뭐야 저게?
깨구리, 깨구리.
다슬기, 다슬기.
야, 걔 나왔어! 걔 나왔잖아! 너 앞에 봐봐!
<laughs> 여기야. 여기 있다, 깨구리. 여기.
무서워.
여기야. 여기다 여기. 여기 맞지? 여봐, 여봐, 여봐.
도롱뇽이다.
야, 저런 여기 다 다. <laughs> 여기 잘했다, 그래.
봐봐.
할아버지가.
여기 도롱뇽.
이렇게 잡고 있어. 이렇게 있어. 할아버지 이렇게 딱 해놓고 다니래. 네, 여기 다슬기. 저기, 이거 다슬기.
알았어요, 잠깐만요.
이거.
맞아요.
오.
다슬기다. 다슬기!
아, 다슬기 있어. 우리가 이제 할아버지보다 더 잘 샀네.
할아버지!
오.
엄마, 이거 다슬기야.
보자. 보여줘봐.
애기 다슬기.
오.
어디? 아버지 물고기 한번 잡아줄게. 아, 이렇게 되고.
<laughs> 못 들어, 그거.
나 여기 올라가가지고 잡을 거야.
와, 다 빠진대, 이거 물에 빠진대. 물에 빠진대. 오! 개구리.
안 몰라, 나 몰라, 나 몰라.
개구리.
아, 아빠 아니야! 아니야, 그거 보내줘!
이거, 이거. 여기야. 이거 봐, 이거 봐, 할아버지. 이거 봐, 가만히 있어. 그러면 가라고 돌 위에 올라앉았어. 할아버지 채집통 갖다 줄게, 있어.
얘 움직여.
무슨 말이야?
얘 뭐야, 이거? 뭐, 꼬리가 되게 길어.
야, 그냥 잡아라. 얘는 누구냐면 내가 알아. 정구애비 같은 친구야.
장구에 벌레.
응.
<laughs> 아이고.
야, 잡아, 잡아. 잡았다.
오, 야, 물고기 잡았다, 할아버지. <laughs> 야, 이걸로 잡았어. <laughs> 야, 이거 이렇게 찍었습니다. 이거 닦고 있어.
개구리 좀 보내줘, 할아버지.
은규가 보내줘봐.
나 몰라, 나. 엄마. 무서워. 엄마.
은규야, 이제 갈 시간인데 돌려보내주자.
응. 왜?
짱들이 놀리고 줄 거야.
안 돼, 하지 마.
팍!
<laughs>
<laughs>